네, 안녕하세요. 코로나 바이러스를 이겨요 팝업북을 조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육 장을 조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육 장에는 네, 큰 부속이 이렇게 두 개가 들어가고 인물들 들어가겠습니다. 먼저 빨간색 되어 있는 부분에 양면 테이프를 칠해주면 되겠습니다. 네, 산 건물이 있는 양면 테이프 두 군데, 무지개가 있는 곳에 양면 테이프 두 개, 네, 이렇게 조그만 부속 두 개가 있습니다. 이곳에도 양면 테이프를 두 군데 해주시고요. 네, 양면 테이프를 다 해주셨으면 무지개가 있는 부속을 반을 접습니다. 테이프 붙어 있는 부분을 뒤로 한번 접어줍니다. 네, 건물이 있는 부속도 뒤로 접습니다. 테이프 붙인 윗부분에 접는 선을 뒤로 한번 접어주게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내지에 보시면은 육 다시 일, 육 다시 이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육 다시 이를 먼저 붙이는 게 아니고 이번에는 네, 이것도 마찬가지로 처음 하시는 분들은 좀 서투르신 분들은 이렇게 육 다시 일 붙이고 육 다시 이를 붙이고 이렇게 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그렇지만은 예, 팝업북을 붙이는 전문가한테 좀 배우신다고 하시면은 오늘은 그 방법이 아니고 초보자가 붙이는 방법이 아니고 좀 전문가들이 붙이는 방법으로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육 다시 이 번 한쪽 면을 먼저 붙여주게 됩니다. 그 다음에 건물이 있는 부속을 하나 먼저 붙이고요. 그 다음에 무지개를 육 다시 일 번을 네, 붙이는 자리에 맞춰서 붙여주게 됩니다. 그 다음에 무지개를 접고 건물을 접고 테이프 두 개를 떼어줍니다. 내지를 덮어서 붙여주게 됩니다. 펼치면은 네, 건물이 두 개가 일어서죠. 그 다음에 네, 요 부속은 번호는 써 있지만은 사실은 똑같기 때문에 어느 걸 먼저 끼워도 상관이 없습니다. 그러면 중간에 접는 선이 하나 있습니다. 밑에 접는 선이 또 하나 있습니다. 두 군데를 접어 주시고요. 뒤에 보시면 홈이 양쪽에 파여져 있고 양쪽 날개가 있습니다. 양쪽 날개를 접으신 다음에 여기 건물이 있는 쪽에 보시면은 홈이 파여져 있습니다. 홈에 끼우시고, 네, 이렇게 끼우시고, 끼우신 다음에 빠지지 않게끔 반드시 펼쳐주게 됩니다.
그 다음에 밑에 테이프를 하나 떼시고 바닥에 붙이는 표시가 있습니다. 그 자리에 붙여주게 되겠습니다. 네, 반대쪽 부속도 마찬가지로 두 번 접어주시고 양쪽 날개를 접으신 다음에 왼쪽 보시면은 네, 홈이 있습니다. 홈에 끼우시고 펼쳐주시고 바닥에 테이프를 떼신 다음에 바닥에 붙여주게 됩니다. 그리고 세 개의 인물 부속을 떼어낸 다음에 떼어낸 다음에 여기 쪽에 벽 쪽에 보시면은 테이프를 떼시고 네, 네, 의사든 간호사든 요건 손 이쪽에 붙이든 이쪽에 붙이든 상관이 없습니다. 먼저 인물을 하나 붙여주고요. 그 다음에 인물을 붙여주게 됩니다. 어떻게 보면 여기 내용에 간호사가 나오, 의사 간호사가 나왔으니까 네, 의사 간호사라고 칭을 하겠습니다. 네, 여기 부속에도 보시면은 테이프 두 군데 붙이는 부분이 있습니다. 테이프 밑에 붙어 있는 부분 두 군데를 뒤로 접어주시고 네, 중앙을 한번 접어주게 됩니다. 테이프 두 군데를 떼시고 바닥에 육 다시 구 번 맞춰서 그대로 붙여주게 됩니다. 네, 이렇게 되면은 육 장까지 조립이 완성이 된 것입니다. 육 장을 한번 접었다가 펼쳐졌을 때 잘 펼쳐지면은 조립이 잘 된 것입니다.